북한이 지난 4일 탄도미사일을 쏘아 올렸습니다. 올해만 벌써 14번째 무력시위입니다. 합동참모본부는 이날 우리 군이 낮 12시 3분쯤 북한 평양시 순안 일대에서 동해상으로 발사된 탄도미사일 한 발을 포착했다고 밝혔습니다. 탄도미사일의 제원은 비행거리 약 470 킬로미터, 고도 약 780 킬로미터, 최대 속도 마하 11로 탐지한 가운데 세부 제원은 한미 정보당국이 정밀 분석 중입니다. 이와 관련해 서욱 국방부 장관은 지난 5일 로이드 오스틴 미 국방부 장관과 전화통화를 갖고 한미동맹의 굳건함과 양국 국방당국의 긴밀한 공조체계를 재확인했습니다. 원인철 합참의장도 라캐머라 연합사령관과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 직후 화상회의를 통해 상황을 긴밀히 공유하고 한미 연합방위태세를 굳건히 할 것을 확인했습니다. 아울러 우리 정부는 서훈 국가안보실장 주재로 국가안전보장회의 NSC 상임위원회 긴급회의를 가진 뒤 북한이 유엔 안보리 결의를 명백히 위반하면서 국제사회의 평화와 안전 요구에 배치되는 탄도미사일을 발사한 데 대해 강력히 규탄했습니다.